안녕하세요. 수업용 전자필기장 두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 수업용 전자필기장이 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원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간단한 거고요. 사실은 들어가시면은 정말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더 많이 배우시면은 아웃룩과 통합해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작업들을 거기다가 넣고, 일정을 같이 거기다가 넣고, 캘린더를 넣거나 아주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거는 살펴보지 않고요. 이제 수업에 적용할 수 있는 원노트 부분은 이 수업용 전자필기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용 전자필기장은 원노트의 기능 중에서 포함되어 있는 기능인데요. 이거는 사실 구글 클래스룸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과 가장 대비되고는 뛰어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수업에 적용해야 되니까 수업 노트가 있습니다. 노트가 있는데요. 노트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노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체 보면 네 가지고요. 크게 학생들과 함께하는 공간은 크게 세 가지 공간에 교사 전용 공간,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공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함께 공동 작업을 하는 공간으로 나눠지고요. 두 번째는 컨텐츠 라이브러리 공간이 있고요. 세 번째는 학생별 개인 전자필기장이 있고 교사 전용, 이렇게 네 가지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공동작업 공간은 말 그대로 공동작업을 하니까, 여기서 공동작업이라는 것은 학생과 교사, 또 학생과 학생이 함께 모두 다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즉 학생과 교사 모두 다 편집 가능한 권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 있고요. 사실 이 공동작업 공간은 채널로 나눠지는데, 채널의 섹션들이 모두 다 사실 공동작업 공간에 자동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섹션들 채널에서 원노트에 관련된 섹션들을 만들더라도 자동적으로 공동작업 공간에 다 보입니다. 엄청 편리한 거죠. 섹션을 여러 개 만들어도 그 내용들이 다 원노트 클래스룸 노트북에 다 보이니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교사와 학생 간의 소통 및 협업의 기록의 장이 바로 공동작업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컨텐츠 라이브러리 공간인데요. 여기는 교사는 편집이 가능하지만 학생은 보기 권한만 있습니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선생님은 열심히 써서 보여주고 학생은 그것을 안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는 기능들만 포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컨텐츠 라이브러리 공간입니다. 주로 교재나 뭐 유인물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학생들한테 내줄 수도 있는데요. 교재 등을 게시하는 공간이 바로 컨텐츠 라이브러리 공간입니다. 요즘 교재들도 PDF로 많이 제공되니까 그 PDF 파일이나 아니면은 한글로 작성해서 그 문서를 인쇄로 해가지고 이제 원노트에 올려서 마찬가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학생별 전자필기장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것은요, 교사는 편집이 가능하고 학생은 자기 것만 보입니다. 즉 모든 학생들이 만약에 다 포함되어 있는 우리 반에 있는 학생들의 다 원노트를 다 만들었다면 교사는 모든 학생들의 원노트가 다 보입니다. 이 클래스룸 노트북 안에 있는 이 섹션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섹션들이 다 보이게 됩니다. 반면에 학생은 자기 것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것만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 전자필기장으로 과제를 내줄 때도 학생들은 자기 것만 가지고 과제를 수행하고 제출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교사 전용 공간도 만들 수 있습니다. 교사 전용 공간은 주로 팀 티칭 할 때나 아니면은 내가 수업용 자료인데 이거는 학생들한테 미리 보여주기는 좀 그런 거, 진도를 다 나가지 않는데 나는 자료를 다 만들어 놨다. 그러면은 교사 전용 공간에 이렇게 두고 내가 필요할 때마다 그것들을 학생들한테 배포하면 되겠죠. 그런 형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수업용 전자필기장은 만들 수 있는 곳이 두 군데입니다. Teams에서 만들 수도 있고요. Teams에서도 만들 수 있고, 여기 있는 Teams에서 만들 수 있고, OneNote.com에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전체 과정이 Teams에 대한 과정이니까 가능하면 Teams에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일반적인 그런 전자필기장들은 이렇게 섹션별로 필기장이 하나 있으면 하위에 이렇게 섹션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 보시는 것이 이게 뭐냐면 클래스룸 노트북입니다. 수업용 전자필기장인데요. 여기에 보면 공동작업 공간, 이 공간은 학생들하고 교사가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고 교사 전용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내가 학생들은 아예 보이지 않습니다. 교사 전용 공간은요. 그 다음에 컨텐츠 라이브러리는 수업 계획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평가 척도안 이런 것들은 컨텐츠 라이브러리에 올려놓고 학생들은 편집이 불가능하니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선생님의 지금 전자필기장이니까 학생의 전자필기장이 이렇게 섹션 정확한 섹션 그룹이 되겠네요. 섹션 그룹별로 이렇게 다 보입니다. 보시면은 학생들의 가지고 있는 섹션들이 거의 똑같죠. 기본적으로 나눠준 거 외에는 학생들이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되어 있는데요. 학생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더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전자필기장에 이 classroom 노트북 전자필기장, 수업용 전자필기장, classroom 노트북, 수업용 전자필기장 같은 말입니다. 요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 Teams에서 전자필기장을 만드는 방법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